자, 이제 삼 절에 어, 이 지혜롭게, 공의롭게, 정의롭게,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받게 하며라고 하는 그런 세 번째 목적을 이야기하는데, 이 말은 조금 번역을 좀 잘 해야 합니다. 첫째는 공의롭게, 정의롭게, 정직, 이것을 지혜롭게 행할 수 있도록 훈계하는 이런 의미예요. 그래서 우리가 어, 우리말로 뭐뭐롭게 뭐뭐롭게로 번역되는데, 공의는 이건 정의를, 정의, 그 다음에 정의롭게는 공평, 그 다음에 정직하게는 그냥 정직을, 그러니까 정의, 공평, 정직을 지혜롭게 행할 수 있도록 훈계하는 거다. 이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정의와 공평과 정직, 이 공평이라고 하는 개념은요, 이거는 수평적 개념입니다. 그리고 정직이라고 하는 개념은 이거는 어, 그 정의라는 개념은 수직적 개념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어, 수평 수직이 맞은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나가는 것을 우리가 정직이다 이렇게 이해, 이해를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, 어, 이런 것들을 지혜롭게 어, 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훈계를 어, 그, 한다라고 하는 거죠. 그것을 위해서 솔로몬의 잠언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어, 어, 의미로 삼 절의 말씀을 해석을 해야 되겠습니다. 어, 따라서 우리가 이 그 정의롭게로 번역, 번역되어 있는 공평으로 번역을 바꿔야 되는 어, 이 미슈파트라고 하는 개념은 하나님의 법과 관련되어져서 올바른 어, 양심의 판단을 하고 살아가는 거죠. 어, 그것이 이제 공평하고 공정하다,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삼 절은 우리가 새 번역에 있는 말씀대로 정의, 공평, 정직을 지혜롭게 행하도록 훈계를 받게 하며로 번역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, 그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